자, 선생님들께 여기 글들을 한번 쭉 올려보겠습니다. 누군가 아이들에게 질문하는 모습들이 있네요. 너 인스타에 얼굴 사진 올리니? 그까짓 거 하려고 그거 결제했어? 내 사진 좀 네 얼굴 사진 좀 함부로 올리지 마. 당장 그 계정 비공개로 바꿔라. DM 차단하고 단톡방에 함부로 들어가지 마. 채팅하면 이상한 사람들만 만나고 그런다니까 절대로 채팅하지 마. 야, 요즘 뭐뭐 이게 난리라던데 너도 그거 하고 있니? 너 그거 안 하면 절대로 이거 안 사줘. 이런 모습들. 자, 보셨나요? 이게 바로 SNS 하는 자녀와의 잘못된 대화법입니다. 아마도 여기 공감하신 교육자분들도 계실 텐데 또 이렇게 하셨던 행동들에 대해서도 한번 떠올리셨을 것 같습니다. 마음을 닫게 하고 대화를 닫게 만드는 방법이 되겠죠. 특히나 아이들이 더 활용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대화를 할 때 또 접근을 할 때의 방식이 좀 달라야 될 것 같습니다. SNS 하는 자녀와 긍정적인 대화법은 대화의 접근 방식 안에서 시작을 훈계로 하지 않고 또 뭔가 이렇게 아이들을 붙잡아서 이렇게 훈계하듯이 이야기해주고 그것을 막 하지 말라고 금기하는 것들이 아니라 어떤 계기가 하나 생기면 그걸로 대화를 이끌어가는 방식이면 좋겠습니다. 거기에 주제가 SNS면 좋을 것 같아요. 뉴스 기사가 나왔는데 우연찮게 아이가 먼저 물어본다든지 그거에 대한 뭐 이야기를 시작한다든지 아니면 일상 속의 어떤 대화 속에서 SNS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온다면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묻고 그렇게 시작한다면 이게 절대로 닫힌 어떤 대화가 아니라 열려있는 대화가 될 겁니다. 양육자, 교육자가 하고 싶은 얘기를 쏟아내는 게 아니라 그렇게 쏟아낸다고 해도 아이들이 봤을 때는 잘 모르는 사람이 하는 얘기로 인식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녀가 더 잘 알고 있고 우리 친구들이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해주고 배우려는 자세로 물어보는 거죠. 그리고 자녀의 생각과 느낌을 듣는 그것이 대화법이죠. 그렇게 들으면서 접근을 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열린 대화가 시작되면 거기에서 역할이 생길 거 아닙니까? 그때 긍정적인 목표, 아젠다를 보여주는 겁니다. 뉴스 범죄 사건이 탁 나왔습니다. 저거 보면서 아이를 훈계하고 너 저렇게 하면 안 돼, 뭐 저런 모습이 혹시 있는지 막 단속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저 안에서의 피해자들에 대한 고통을 부모가 또는 교육자가 공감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겁니다. 아, 저런 사람이 어땠을까? 저 사람이 얼마나 고통받았을까?
이 피해 상황에 대해서 아이가 인식하게 만들고 새로운 아젠다를 보여주는 것이죠. 그리고 저런 사고가 났을 때는 저 사람의 탓이 아니야. 발생하는 일이 정말로 우연찮게 또는 어떤 상황에 원치 않게 만들어지는데 이 디지털 환경이 문제고 우리는 피해자를 보호하고 또 그것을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것들을 이야기해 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만약 저런 상황이라면 너도 너의 잘못이 아니라 부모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할 때 부모에게 얘기하는 게 결코 결코 부정적인 거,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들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대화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죠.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때는 부모한테 요청하면 당장 너를 보호하는데 앞장설게. 부모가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이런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열린 대화의 끝은 긍정적인 아젠다를 아이에게 전달 주어서 그 피해 상황이 되더라도 아이를 지켜낼 수 있는, 그것을 먼저 부모를 향해서 떠올릴 수 있는 아이들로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. 이것이 오늘 선생님들과 정리하기를 통해서 나누고 싶었던 주제입니다. 자, 미디어 건강과 또 이 인정욕구에 대한 이야기들 안에서 우리 선생님들의 새로운 해답이 만들어지길 바랍니다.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